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자, 이제 크리스마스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어, 며칠 전에 크리스마스 특집으로 코카콜라 트럭과 트레일러를 선보였는데, 어, 오늘은 조금 더 특별한, 어, 크리스마스 특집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우체국 트럭 스킨과 그리고 월드 오브 트럭에서 이용할 수 있는 선물 보따리 트레일러, 이벤트용 트레일러가 이번에 새로 나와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영상 한번 찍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출발을 해볼게요. 자, 선물 보따리 트레일러가 지금 바로 옆에 있습니다. 일 킬로미터 선물 보따리 트레일러, 우체국 트럭 치키. 자, 선물 보따리 트레일러, 보따리 트레일러, 월드오브트럭 특별 트레일러입니다. 보따리 트레일러. 아, 이쁘네요. 자, 지금 우체국 트럭 스킨이, 어, 이, 지금 곧 도킹이 될 트레일러하고 깔맞춤이 돼요. 예, 굉장히 색깔이 뭔가 매칭이 됩니다. 음, 굳이 똑바로 안 하세요? 죄송합니다. 오케이. 궁금하다. <laughs> 저거, 저거 열면 뭐가 나올까요, 여러분들? 과연 저 선물 상자들을 열게 되면 어떤 휘황찬란한 선물들이 쏟아져 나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예, 정말 기대됩니다. 자, 이제 크리스마스 연휴를 앞두고 지금 교회로 빠지려는 차들이 지금, 예, 시내에서 지금 교회로 빠지려고 하는 차들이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차가 밀리는 상태입니다. 음. 여러분들 이제 연휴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네네. 연휴가 얼마 남지 않았어요? 당장 오늘부터 아닌가? <laughs> 아, 당장 오늘부터구만. 오늘부터였네. 오늘 저녁부터 월요일까지 여러분들 어떻게 계획들이 있으세요? 저는 이제, 어, 오늘, 내일까지 방송하고, 아, 일요일은 모르겠어요. 일요일은 저녁에는 나가야 되고, 저녁 전에 낮에 혹시 발-, 방송할 수도 있습니다. 확실한 건 아닌데, 일요일날 방송 못하게 되면 제가 트위치 채널에다가 공지해 놓을게요. 네네네. 크리스마스 날 유로트럭 가셔야 된다고요? <laughs> 아니, 뼛속까지 우리 기사님들 진짜 그 잠시 그 핸들을 좀 놓으시고, 예, 크리스마스를 좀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하다못해 뭐 교회나 성당이라도 좀 가보시, 아니면 저기, 저기 절에도 한번 가보셔도 나쁘지 않아요. 요즘에는 그 서로 다른 종교의 그런 뭐라 그래야 되지? 뭐라 그 모시는 신들의 그런 탄생일을 서로가 이렇게 기념해 주잖아요. 예. 이제는 세상이 많이 변했죠. 뭐 물론 진짜 변했지만 절에서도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장식해서, 어, 축하해주고, 반대로 이제 성당에서는 그 뭐지 그 부처님이 오신 그날을 또 축하해주고, 예. 이제 뭐 그러니까 여러분들 굳이 뭐 크리스마스 날이라고 해서, 어, 절은 애매한데? 라고 굳이 거기 물음표를 붙일 필요는 없습니다. 절, 어, 색다를 것 같은데 크리스마스 날 가는 절 풍경 궁금하지 않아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사용하고 계시는, 어, 카메라, 어, 디에스엘알, 어, 없으면 요즘 뭐 스마트폰 카메라 좋으니까, 어, 이쁘게 사진 찍어서 여러분들 좀 보여주세요. 네네. 여러분들이, 어, 크리스마스 날 즐기는 절, 어, 색다른, 어, 색다른 느낌이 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가셔가지고, 어, 사진 이쁘게 찍어보시고 저한테 한번 쓱 보여주세요. 예, 궁금합니다. 네? 저보고 가라고요? 아, 저는 가고 싶은데 약속이 있어가지고, 예. <laughs> 여러분들이, 예, 대신 가셔가지고, 예, 특별하고 재밌는 모습들 많이 찍어서 보여주세요. 궁금합니다. 절은 너무 멀어요? 하긴 절이, 아니 근데, 어, 절 하니까 또 생각이 나는데, 여러분들, 어, 부산에, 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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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진 절이 하나 있어요. 저도 딱 한 번 가봤는데, 거기가 어디, 기장 가기 전에 바닷가하고 절이 그냥 붙어 있어요. 그냥, 그냥 절 앞에 그냥 파도를, 파도가 쳐요. 그냥 절 앞에서. 예. 그러니까 절 앞에 다리가 조그만한 게 있는데 그 다리 밑으로 바닷물이 막, 예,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그래요. 네. 어, 거기 정말 정말 이쁩니다. 네. 그냥 해, 해안사인가 거기가? 해안사, 해안사인가 그럴 거예요. 해 무슨 사인데. 예전에 한 십 년 전에 가봤던 기억이 납니다. 부산 해안사, 해안사 맞을 거예요. 네네. 용궁사예요?
근데 절 이름이 용궁이란 말이 조금 어색하지 않나? <laughs> 아, 해인사! 네, 맞아요. 해안사가 아니고 해인사다. 맞아요. 거기 너무 이쁩니다. 진짜. 그냥, 그냥 바닷가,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요. 바다 위에 절을 지은 느낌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네. 거의 바다 위에 절이 있는 느낌이에요. 네네. 크, 이렇게 또 우체국 트럭, 예, 시원하게 또 우리 유저들에게 선물할 선물 보따리. 아이고, 좋습니다. 여기에 그냥 여러분들에게 선물할 그 휠들 가득 담겨 있어요. 네네. 이 선물들 어떻게 받냐고요? 어, 쉬워요. 어, 일단은 무이자 카-, 결제되는 신용카드 가져오시면 손쉽게 이 휠들을 여러분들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예. 신용카드 한 장이면 여러분들 <laughs> 지금 여기 뒤에 있는 휠을 아주 그냥 든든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떳떳하게 가져가셔가지고 저랑 함께 또 이렇게 멀티플레이 휠 이렇게 또 돌려가면서 훈훈하게 또 이렇게 또 멀티플레이 트럭으로 멀티플레이 얼마나 재밌습니까? 네네. 쉽죠? 예. <laughs> 아주 간단합니다. 네네네. 용궁사가 맞다고요? 헐? <laughs> 잠시만. 헐. 용궁사예요? 아, 절 이름이 용궁이라는 말을 넣는구나. 어, 고맙습니다. 해인사는 합천에 있고요. 어, 멀티는 이거 끝나면 바로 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우리 기사님들. 자, 고속도로 진입하겠습니다. 지금 남은 거리 백삼십 킬로미터. <clears throat> 어차피 지금 이 영상은 삼 인칭으로 봐줘야 돼요. 워낙 그 또 이뻐서. 네네. 트레일러도 이쁘고 트럭 스킨도 이쁘고, 예, 일체감이, 예. 시작할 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트럭과 트레일러의 일체감이 정말 장난이 아니에요. 예. 거의 한 몸인 수준입니다. 네.
자, 너무 피곤한 관계로 또 휴게소에 들려서 한숨 자고 일어났더니 아, 순식간에 또 새벽 두 시가 돼버렸네요. 요즘 이렇게 회사 일하랴 트럭 몰야, 예, 굉장히 바쁩니다. 예, 또 이렇게 한숨 자고 일어나서 새벽 두 시가 돼서 계속해서 물건 배송하고 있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고요. 밤 된 김에, 아, 이왕 자고 일어나서 어두워진 김에, 예, 어두워졌을 때 이 선물 뽀따리 트레일러, 예, 이게 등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 야, 진짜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 산타클로스의 그, 그 썰매, 그쵸? 그 전구가 이렇게 붙어있는 그 썰매 느낌이, 아, 진득하게 느낌 묻어나고 있죠. 네네.
와, 오늘 물량이 너무 많아 이제 퇴근했네요. 아, 이마트. 크리스마스 날도 출근 확정이네요. 또르르르르르.
헐, 아이고 리카루님 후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크리스마스에 출근하시는 우리 직장인분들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네네. 정말, 네, 제가 여러분들의 몫까지 정말 신나게, 정말 크리스마스를, 어, 정말 신나게 열심히 즐길 수 있도록 해볼게요. 네네. 저라도, 쉴 수 있는 저라도 열심히 즐기는 게, 예, 그게, 어, 크리스마스 날 이렇게 근무하시는 우리 직장인 분들께 보답하는 길이라고 할 수 있겠죠. 네네. 저라도 열심히 해야죠. 네. 아이고, 또 크리스마스 날 또 다 출근을 하시고. 자, 도착까지 육십팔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오늘 시청자랑 어디 가세요? 가야죠. 예. 앞으로 저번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유로트럭 방송은 이렇게 일단은 먼저 일 부 방송은 유로트럭 방송할 때 진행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요, 일 부 방송은 제가 이제 싱글 플레이에서 모드 플레이 할 게 있다 싶으면 그걸 먼저 플레이 한 다음에 멀티 플레이 이어서 하고요. 어, 만약에 그날 싱글 플레이로 보여드릴 게 없다 라고 하는 날은 바로 그냥 멀티 플레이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순서 정해져 있습니다. 네네. 아, 이쪽으로 빠져나가야 되네요. 이게 눈이 쌓여 있어가지고 이 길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내비게이션 보고 빠져나옵니다. 좀 리얼하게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좌우 잘 살펴주고 들어갑니다. 오케이.
어, 오늘 물동 물량 율-, 어우, 너무 많은데? 예, 지금 택배사들 아주 바빠요. 크리스마스 선물 이렇게 배송해주기 위해서 우리 기사님들 정말 힘쓰고 계십니다. 네네. 아이고, 코너가 너무 급하게 꺾이니까 삼 인칭으로 볼 수가 없어요. 여기는 좀 괜찮겠네. 아, <laughs> 잠깐 섰어. 지금 제가 스코다 차량, 예, 플레이하고 브레이크 강도 손 안 봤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브레이크가 너무 민감해서 차가 그냥 서버리네요. 아스팔트에, 아스팔트에 지금 바퀴가 꽂히고 있어요. 어. 자, 도착까지 얼마, 도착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네요. 어우, 갑자기 이게 뭐예요? 갑자기, 야, 도착 직전에 한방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어쩌면 올해 크리스마스도 여러분들 화이트 크리스마스 한번 기대해 봄직하지 않나요? 네네. 이왕 크리스마스인 거, 예, 하얀 눈이 펑펑 내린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예, 이쁘죠? 너무 쉽게 말한다고요? <laughs> 누굴 뭐 어떤 뭐 특정한 그런 거 뭐 그 저격한 건 아니고요. 그냥, 그냥 그렇다고요. 그냥 화이트 크리스마스 하면 뭔가 좀 로맨틱하잖아요. 네. <laughs> 화이트 크리스마스 하면 뭔가 약간 좀 로맨틱한 느낌? 음. 눈이 엄청나게 쏟아지네요. 네네. <laughs> 놀이공원, 예, 장식일 수도 있고, 어, 아니면은 여러분들 그 백화점, 예, 백화점 앞에 이렇게 선물 보따리 크게 이렇게 장식용으로 놔두고 있는 거 보셨죠? 예, 그런 용일 수도 있겠네.
근데 솔직히 제 마음은 그런 거 다 제쳐두고 그냥 우리 유로트럭 기사님들 중에 아직 휠을 구비하지 못한 우리 기사님들이 어, 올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에게 받을 수 있는 휠 선물을 이렇게 뒤에 싣고 간다는 느낌으로 저는 가고 있습니다. 네네. 제 마음이에요. 네. 이게 정말 우리 아직 휠이 없는 우리 유로트럭 유저분들 이 선물 뽀따리 안에 휠이 그득하게 들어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장식용. <laughs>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눈이 오는데 왜 번개를 치지? 번개가 치지? 아, 하늘이 노하신 것 같은데? 뭐지? 좀 보고 갈게요. 아까 초반에 좌우 안 살피고 들어가다가 사고 났었죠. 아까 접촉사고 있어가지고. 도착했습니다. 어려운 주차 시도해 볼게요. 하지만 저에게 그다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와, 이게 지금 눈이 와서 그런지 지금 땅이 젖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젖은 땅 위, 위로 이렇게 반사되는 모습 너무 <laughs> 이쁜데요? <laughs> 이거 무엇? 어, 눈이 즐거운데요? 너무 이쁘다. 와, 이 선물 보따리 트레일러는 여러분들 눈이나 비가 오는 날, 예, 운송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야지 좀 뭔가 그림이 확 사네. 예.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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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핸들 풀고 핸들 풀고 마기사 핸들 풀고. 오라 오라 오라. 난간 부딪힐 것 같은데. 앞으로 좀 빼고. 오케이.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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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핸들 풀고. 오늘 주차 실력이 조금 음, 좀 아쉽습니다. 정확하게 이렇게 주차가 된 상태는 아니지만 조금만 삐뚤어진 거 조금만 잡고 마무리 할게요. 네. 이대로 그냥 주차하겠습니다. 밀어 넣을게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돌아갈 월드오브트럭 전용 이벤트 선물 뽀따리 트레일러 배송 완료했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메리 크리스마스. 빠이옴.